여러분, 좋은 날입니다. 참 날씨도 좋고 모든 나무에서 잎사귀가 이제 푸릇푸릇하게 납니다. 이 좋은 날 제가 이렇게 혼자서 산길을 걷고 있습니다. 참 옆에 여자라도 한 사람 있으면은 참 좋겠지만은 이 여자 참 어렵고 저한테는 뜨거운 이야기입니다. 오늘은 제 인생 얘기를 좀 하고자 합니다. 이 이야기를 미리 한번 좀 얘기를 해야 되지 않나 이렇게 봅니다. 저는 어떻게 보면은 세상을 참 어떻게 보면은 고분고분하게 이렇게 살아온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떻게 보면은 내 분야에 대해서는 너무나 정열적으로 살았던 것 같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많은 것을 보지 못하고 많은 것을 느끼지 못했습니다. 또 많은 것을 생각하지 못하고 범위를 설정하지 못한 것 같습니다. 인생이라는 게 참 빠릅니다. 모든 사람들이 인생은 쏜살같이 가는 것이라고 하지만 참 인생이 빠릅니다. 그러나 내 인생을 가만히 돌이켜보면은 앞만 보고 목표를 향해 살아왔던 것 같습니다. 모든 사람들이 다 그렇겠지만은 저 또한 돈만 보고 앞으로 앞으로 달렸습니다. 모든 사람이 다 그렇던 것 같습니다. 제가 고등학교 다니고 제가 군대에 있을 때까지만 해도 저는 세상을 너무 몰랐던 것 같습니다. 아마 이 세상을 몰랐다고 하는 것은 누가 세상을 가르쳐주는 사람이 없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 아버지, 어머니 세대들이 다 그러했겠지만은 앞만 보고 살았습니다. 그리고 모든 사람들이 다 그렇게 살았습니다. 아마 집안의 어떤 환경에 어떻게 가지고 어떻게 살아가느냐 하는 것은 기준이 되고 기초가 되지 않나 이렇게 봅니다.
그리고 나의 어린 시절은 의문투성이로 이렇게 살아왔습니다. 많은 문제에 있어서 왜 그럴까 하는 그런 의문으로만 살은 것 같습니다. 그런데 저희 집안은 무척이나 가난했습니다. 그리고 형제가 4명입니다. 아버지는 새벽 벌 보고 들어오셔가지고 새벽 벌 보고 나갔습니다. 아버지는 아침 일찍 나가서 밤늦게까지 일을 했기 때문에 우리 자식들이 커가는 모습을 지도하지 못하셨습니다. 어머니는 우리 사형제 뒤치다꺼리 한다고 정신이 없었습니다. 참 앞만 보고 살았던 것 같습니다. 아마 그리고 대부분이 우리 가정이 어른들이 그렇게 살았다고 나는 보고 있습니다. 세상은 누군가가 얘기를 해줘야 됩니다. 세상은 누군가가 길잡이를 해줘야 됩니다. 여러분, 저는 동물의 왕국을 무척이나 좋아합니다. 아마 저는 이 출신이 공고 출신이 돼가지고 그런지 세상을 무척이나 자세히 보려고 하는 그런 나쁜 버릇이 있습니다. 그리고 문제가 풀릴 때까지 깊이 뚫어보려고 하는 그런 버릇이 있습니다. 동물의 왕국에 딱지가 있습니다. 그런데 딱지는 하루에 자신이 몸보다 더 많이 먹어야만이 살아갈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딱지 엄마는 새끼들을 위해서 정말로 열심히 열심히 그렇게 살았습니다. 그야말로 딱지 엄마는 밤도 낮도 없이 먹이를 물어와 가지고 새끼들을 키운다고 정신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딱지 엄마가 새끼들을 불렀습니다. 거기에는 뱀이 한 마리 있었습니다. 그리고 딱지 엄마와 새끼들이 총 공격을 해서 오랜만에 포식을 했습니다.
그러고 나서 며칠 있다가 딱지 엄마는 다른 짐승에게 잡아먹혔습니다. 엄마가 돌아오지 않자 새끼들은 뿔뿔이 흩어졌습니다. 이미 다 커버린 새끼들은 혼자서 살아갈 만큼 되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혼자 독립한 딱지가 열심히 살아가다가 또 뱀을 마주쳤습니다. 그런데 그 뱀은 딱지를 보고 도망가지 않았습니다. 꽈리를 틀고 공격 준비를 했습니다. 그러나 딱지는 이 뱀을 잡아먹은 기억이 있지만 그 뱀에 대해서 알지를 못했습니다. 왜냐하면 딱지 엄마가 가르쳐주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 뱀은 살모사였습니다. 몇 번이 공방전이 오고 가는 가운데 살모사의 이빨이 딱지 가죽을 뚫었습니다. 그리고 딱지 생은 거기서 끝났습니다. 그리고 해설자가 이야기합니다. 어미가 있는 삶과 어미가 없는 삶은 다르다. 부모가 가르쳐주는 것과 부모가 가르쳐주지 않는 삶은 다르다. 부모가 가르쳐주기 싫어서 안 가르쳐준 것이 아니고 환경이 그렇게 되었기 때문에 그렇다. 따라서 우리가 살아가는 모습은 끊임없이 환경을 개선하는 작업이기도 하다. 이렇게 설명을 합니다. 참 그 말은 맞는 것입니다. 우리가 자식을 낳고 자식을 열심히 키우고 학원에도 보내고 튼튼하게 키우고 이러한 것들은 어떻게 보면 환경을 개선하는 작업입니다. 저도 그렇습니다. <clears throat> 제가 군대 갔다 올 때쯤 되니까 막 이제 제대 말년에 저는 육군 중사로 있었습니다. 5년 6개월 정도 근무를 했지요. 한 달이나 남겨두고 저는 그때 내부반에 회식이 있었는데 그 부대 내에 간부들이 없었기 때문에 그때 회식이 돼가지고 저는 만취 상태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부모가 면회를 왔다고 합니다. 그때 나는 최고의 불효를 저질렀습니다.
아, 참 지금도 너무나 가슴이 아프고 제가 효자되기는 글른 것 같습니다. 아버지 어머니는 저를 보고 곧장 내려가셨습니다. 의도하든 의도하지 않든 결과는 참 불효막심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아버지는 그때 위암 4기였습니다. 돌아가시기 전에 한번 보려고 올라왔던 것입니다. 그리고 제가 제대를 하고 6개월 만에 돌아가셨습니다. 아버지는 제게 말했지요. 너만 믿고 간다라고 했습니다. 나는 아버지 유언을 이행하기 위해서 정말 앞만 보고 살았습니다. 정말로 앞만 보고 살았습니다. 왜냐하면 나한테는 집안을 일으켜 세우고 여동생 둘, 누님 하나 시집 보내야 한다는 좌우명이 있었습니다. 정말로 힘들었습니다. 밤의 낮삼아 일을 했습니다. 한 번도 쉬어본 적이 없습니다. 그러나 내가 몰랐던 것은 일만 열심히 한다고 해서 돈 되는 것이 아니라는 것이었습니다. 남들보다 서너 배를 더 벌었습니다. 그러나 그와 같은 돈은 모두 법는 녹듯 사라졌습니다. 이유는 집안에 있었던 종교 때문이라는 것을 아주 많은 시간이 지나서 알았습니다. 그리고 내가 사기를 당해서 거지가 되었을 때 사람들은 말했습니다. 야, 이 사람아, 일만 한다고 돈 되나? 일은 그렇게 하는 게 아니야. 일하는 거하고 돈하고는 전혀 다른 것이야. 사람들은 나한테 얘기했습니다. 그때 나는 알았습니다. 아, 일하는 것하고 돈하고는 다른 것이구나. 그리고 그 한마디, 사람들이 해준 한마디가 오늘이 나를 만들었습니다. 정말로 열심히 살았고 정말로 열심히 공부했습니다. 그리고 저는 성공적으로 여동생부터 시작해서 여동생 둘하고 누님 한 분을 시집 보냈습니다. 그리고 세월이 흘러서 사람들은 저보고 얘기했습니다. 너는 성공했다. 그렇게 사람들이 얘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내가 자고 있는데 내 친구가 전화로 전화가 왔습니다. 야, 이 사람아, 네 일만 할 거가. 네 나이가 몇이야? 내일 모레 환갑이다. 네 장가 안 갈 거가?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그때 난 뒤통수를 맞은 듯이 정신이 번쩍 들었습니다. 내가 정신을 차리고 보니까 언제 돌아가셔도 이상하지 않을 모친이 곁에 있었습니다. 나는 서둘러서 결혼을 진행을 했습니다. 그리고 내가 나이가 너무 많아서 내가 가진 돈으로는 결혼을 할 수 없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리고 결혼시장에서 나는 현실을 보았습니다. 한국 여자들 말도 되지 않는 눈높이를 본 것입니다. 그리고 근거도 없는 자아도취 현상을 본 것입니다. 말도 되도 않는 눈높이와 근거도 없는 자아도취. 나는 놀랐습니다. 이 한국 여자들이 없었던 게 아닙니다. 한국 여자들 참 많았습니다. 제가 한국 여자를 찾은 나이는 37부터 해서 42까지입니다. 왜냐하면 제가 나이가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모든 여자들이 저를 보고 얘기를 했습니다. 아저씨, 아저씨도 아니고 아자씨, 아자씨, 그 돈 가지고 어떻게 장가를 가려고 그래요? 그게 돈이에요? 아저씨 나이 정도 되면은 100억은 껌이죠. 100억은 있어야 얘기를 하죠. 또 어떤 여자라든 얘기합니다. 아니 그래도 한 최소 50억은 있어야지요. 아니 그래야 뭐 시집을 가든지 뭐 얘기를 할 게 아닙니까? 아, 나 정말 미쳐버렸습니다. 정말 세신의 발이 되도록 뛰어다녔는데 여자들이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더 기가 막힌 것은 이 여자들이 어마어마한 빚을 지고 있다는 겁니다. 뭐 3천은 빚도 아닙니다. 4천, 5천, 1억, 2억. 아, 세상에 어떻게 그렇게 많은 빚을 지고 있습니까?
아, 세상에 어떻게 이런 일들이 벌어집니까? 그리고 여자들이 저한테 하는 얘기는 전혀 근거도 없고 밑도 끝도 없는 것이었습니다. 내가 이야기했습니다. 그 빚 내가 갚아줄게. 나한테 온나. 내가 비록 돈이 많은 것은 아니지만은 그 정도 빚은 갚아줄 수 있다. 내게 온나. 그리고 내가 원하는 것은 집안에서 살림하는 여자다. 집안에서 살림만 하면 된다. 내가 다 준비가 되었으니까 온나. 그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나 나는 도무지 짝을 찾을 수 없었습니다. 어떨 때는 여자와 약속을 하고 아파트 밑에서 1시간 반을 기다렸습니다. 위에서 내려보고 쳐다보고 내려오지도 않습니다. 어떨 때는 덕천동 부산은행 앞에서 1시간을 넘도록 기다렸습니다. 오지도 않습니다. 결국 나는 방법이 없어서 국제결혼을 택했습니다. 그런데 나는 국제결혼을 하면서 불과 신혼 5일 만에 나의 결혼은 파탄이 났습니다. 그리고 저는 동서고금이 없는 범죄자가 되었고 인류 역사상 없는 중죄인이 되었습니다. 저는 경찰서에서 종이 한 장 본 적이 없으며 사건과 관련하여 종이 한 장 본 적이 없으며 검찰에서도 문자 한 통 전화 한 통 받아본 적이 없습니다. 나는 내용이 무엇인지도 모르고 기소가 되었습니다. 나의 항의는 아무런 소용도 없었습니다. 누가 신고했는지 내용이 뭔지 나는 아무것도 모른 채 기소가 되었습니다. 제가 이 얘기는 다는 못하겠고 그냥 대충 얘기만 하겠습니다. 그리고 나는 나의 있지도 않은 죄가 단지 구속을 목적으로 법이 진행되고 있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리고 나는 변호인단을 구성을 했습니다. 총 4명의 변호사를 선임해서 3명을 데리고 변호인단을 구성해서 국민참여재판을 했습니다. 그리고 재판부 전원일치 무죄, 배심원 7명 전원일치 무죄를 받았습니다. 이 과정에서 나는 재판을 거의 12번을 했습니다. 그리고 우리 사회에 이 저출산의 문제가 어디에서 있고 어떻게 되어 있는지를 알게 됐던 것입니다.
여러분, 나이 얘기가 이 문제를 가지고 꾸려나가고자 합니다. 세상에서 가장 행복하고 세상에서 가장 가치 있는 것은 출산입니다. 그것은 여성에게도 마찬가지고 남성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다못해 개한테도 마찬가지고 돼지한테도 마찬가지고 기어다니거나 날아다니거나 모든 짐승에 있어서 출산은 인생의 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출산에다가 어떤 자들이 함정을 팠습니다. 이 출산을 이용해서 거대한 장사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지금 대한민국 남자가 가을 하늘에 낙엽이 떨어져 죽어가고 있습니다. 출산을 못하는 게 아니고 안 하는 게 아니고 아예 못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작년 4, 4분기 출산율 0.65를 찍었습니다. 이 수치가 남녀가 단합을 해서 우리 애기 낳지 맙시다 라고 해도 나오지 않는 수치가 바로 이 수치입니다. 국가와 민족은 망함을 넘어서 멸망으로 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국가가 망하면 다시 세우면 됩니다. 국가가 무너지면 다시 세우면 됩니다. 우리는 IMF 때 한번 무너졌습니다. IMF 때 무너졌지만 우리는 다시 국가를 세워냈습니다. 그러나 인구가 멸종이 되면은 그 국가는 존재할 수가 없습니다. 인구가 없는데, 사람이 없는데 어떻게 국가를 세웁니까? 지금 이러한 현실이 우리에게 벌어지고 있습니다. 어떻게 이러한 현실이 있습니까? 이 현실은 이 세상에서 가장 선한 자가 가장 악해졌기 때문에 벌어졌습니다. 옛말에 말하기를 극선이 곧 극악이라고 했습니다. 우리가 믿고 의지하고 우리가 모두 존경하는 가장 선해야 될 사람들, 그 사람들이 가장 악하고 가장 탐욕스럽게 되었습니다. 제가 이 저출산을 얘기하면서 이 문제를 얘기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제가 앞으로 이 채널을 계속 유지해 나갈 수 있을지 아니면 제가 어떤 놈한테 쓰러지게 될지 저도 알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카르텔에 건드린 자가 무사한 적이 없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카르텔이라 하는 것은 자신이 이익을 위해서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습니다. 그러나 저는 이 일을 하고자 합니다. 내가 카르텔이 이익을 뺏자고 이러는 것이 아닙니다. 모두가 제자리에서 자신의 역할을 하고 자신이 맡은 바 일을 원래 원칙대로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 원래 원칙은 카르텔이 만드는 최소한의 상식이 아니고 모든 사람들이 통용하고 이해하는 최대한의 상식인 기본 상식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기본 상식에 의해서 모두가 살아가야 됩니다. 그런데 최소한의 상식을 가진 자들이 최대한의 상식을 겁박하고 돈을 뜯어내는 것입니다. 최소한의 상식을 가진 자들이 목숨을 담보로 잡고 돈 내놔라고 달라드는 것입니다. 여러분, 제가 나이 먹을 만큼 먹었습니다. 그리고 저는 여러분들에게 얘기하는 것입니다. 나이가 들었다고 하는 것은 젊은 사람들한테 길을 터주어야 합니다. 제가 앞으로 살아가면서 내가 맡은 대자연의 역할을, 임무를 완수하고 또 내가 그동안에 쌓아온 학문을 완성할 수 있을지 없을지 저는 모르겠습니다. 저희 학문이 여러분들 곁으로 가야 됩니다. 제가 이 사건의 내용과 나의 학문까지 언젠가 얘기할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사회적인 책임이 있고 인생엔 인생의 책임이 있고 자신이 맡은 바에서는 자신이 맡은 바 책임이 있습니다. 나는 남의 나이 남은 인생을 위해서 최선을 다하고자 합니다. 자신이 무엇을 해야 할까? 나는 지금 그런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자신이 맡은 바 일에서 최선을 다하고 그렇게 삽시다. 또 얘기하겠습니다. 나도 딴 사람처럼 얘기할 수 있습니다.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